배터리, 배터리가 붙어줘야 되는데.
근데 이 장비에 투자한 만큼 버스킹에 또 재미가 들릴 것 같아요.
오십일 퍼센트.
일단 집에 가서 결과물 한번 보고요. 많이 연, 네.
조회수가, 조회수가 안 나와도 내가 영상을 잘 찍으면 기분이 좋잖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오, 와우, 진짜 사람 많다.
원래 이렇게 지인들 찍어주고 그랬거든요.
음, 와, 진짜 십오 년 경력 많네요. 와. <laughs>
<laughs>
야시시 하면서도 진짜 화질이 장난 아니네.
제가 좀 화질 덕후예요. 그래가지고.
음, 아, 그래, 좀 탔다. 삼십육 퍼센트. 아,
모든 게 궁금해 How's your day? Tell me.
불편하지 않으세요? 괜찮으세요?
아, 네, 괜찮습니다. 지금 뭐 자리만 해도 정말 오늘 운이 좋아가지고 브이아이피석에, 네.
그렇죠, 맞아요. 오늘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팀이 여기서 계속 공연을 하는 거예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제 마지막에 요 팀하고 위트는 살짝 고민이 생겼었는데 뭐 저기 가봤자 자리가 없으니까.
네. 네네.
아,
오늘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카메라 갖고 왔는데 자리도 좋은 자리 잡아가지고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.
아, 이거 다 지워야 되겠다. 옛날 게 있네.
저번에 저도 휴대폰 두 개 갖고 와서 이렇게 찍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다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처음 찍, 찍은 거다 보니까 그냥 거의 다 지운 것 같아요. 딱 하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렸거든요. 그래도 조회수 한 벌써 한 이 주 정도 지났는데 한 오백 회 정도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도 꽤 잘 나온 것 같아요.
오, 구독자가 많지 않은데 그 정도 하면 진짜 많이 나온 거네.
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전 게임하고 철권을 많이 올리거든요. 근데 그거는 조회수가 한 이만에서 삼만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.
오,
근데 구독자는 안 돌아요. 이게 아무래도 목소리랑 얼굴이 이게 안 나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
사진 찍어야 되는데.
죄송해요. 제가 원래 이거 유튜브 예, 버스킹을 볼 때는 사실 말을 좀 안 하는 편이에요.
네네네네. 네네.
집중, 몰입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
아, 네, 괜찮습니다.
예, <laughs>
<laughs>
막 이렇게 산만한 거, 이렇게, 이렇게 다른 얘기하다 보면 못 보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와, 대박이다.
아, 이번 팀도 다들 개성 있고 이쁘네요.
그래도 밑, 밑, 밑 사진을 하나 찍어야 되는데, 썸네일 라이브, 이거는 아닌데. 찍을까, 그냥? 그러면 어때? 이게 나야. 음, 예. 그러니까 나도 별 차이 없는 건 알겠는데, 그나마 좀 나은 거 하려고. 이게 또 너무, 그 뭐야, 해상도가 높으면 썸네일을 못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방법을 어떻게 하냐면, 이거를 캡처를 떠서 그걸 잘라서 넣으면 되더라고요. 캡처 떠서 이 큰 거를, 큰 거를 저장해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나온 걸 자르면은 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좀 크기가 작아지니까. 어? 이렇게 나왔네?